자, 이제 74페이지입니다. 공공지원 민간임대 공급촉진지구입니다. 그 지정요건 시험에 여러 번 나왔었죠. 중요한 사항이죠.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습니다. 요 촉진지구 지정하면 하나의 신도시가 나오는데, 요 안에서 이제 보시면은요, 전부 다 공공지원 민간임대로 채우는 것은 아니죠. 50% 이상의 주택들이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 되면 된다고 합니다. 1번 좀 맞죠? 자, 최소 면적이 있죠. 최소 면적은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5,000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야 된다가 기본 원칙인데, 도시지역에서는 5,000 이상 최소 조건 필요하고, 도시와 인접하는 장소는 2만, 또 걸칠 때도 2만, 도시가 아닌 저 멀리 할 때는 10만 제곱미터 이상이 필요하죠. 그런데 역세권 등에서는 좀 더 완화해 주죠. 촉진지구 지정할 때 2,000이 아니고 1,000제곱미터, 즉 한 300평 정도만 이상이 되어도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 나오는 촉진지구 지정할 수 있다 해서 3번 지문 X죠. 그 다음에 인접지역 2만, 또 보시면은요, 촉진지구 내에서 유상으로 공급하는 토지들 가운데에서 주택이 아닌 용도로 쓸 토지는 50%까지만 가능하다, 초과 못한다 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죠. 그래서 보시고요. 자, 촉진지구 지정했지만 해제가 되기도 합니다. 에 대한 설명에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랍니다. 촉진지구 지정 고시로부터 2년 안에 촉진지구 개발계획이죠. 지구계획의 수립에서 승인 신청이 필요한데 이걸 못하면은요, 해제를 할 수 있다. 뿐 아니고 이 사업이 완료가 되어도 이제 촉진지구일 필요는 없습니다. 완성되어진 하나의 조그만 신도시가 되겠죠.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자, 촉진지구가 만약에 해제가 딱 되어지면 종전 토지 종류로 다 환원되어진다. 어떤 것으로 본다는 말입니다. 또 3번, 이 사업이 완료되었을 때도 일하다. 아니죠. 완료가 되어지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환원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완료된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랍니다. 3번 지문 X네요. 근데 완료가 되어도 이미 착수를 한 현상들은 계속할 수 있게 해줍니다. 했고 항상 장소를 발표하면 지정뿐 아니고 해제가 되어도 고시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3번 지문만 X다. 이렇게 또 하십시오. 그러면 촉진지구 안에서 누가 주된 사업의 시행자가 될 것이냐가 또 나옵니다. 3번 문제. 자, 촉진지구 지정권자가 요건을 갖춘 자 중에서 사업의 시행자로 정해줍니다. 맞습니다. 자, 시행자 첫 번째 보시면 일단 국공유지를 제외한 토지 면적의 50% 이상의 토지에 동의받은 자는요, 제안자가 될 수 있지 시행자는 안 됩니다. 그 동의 통해서 진짜 지구 지정이 딱 되어지면 우선적 시행자는 될 수 있겠지만 그건 차후 문제고요. 최초는 50% 이상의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임대사업자가 시행자가 될 수 있다가 기본 원칙입니다. 또는요, 공공주택사업자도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3번처럼 공공주택 사업자가 만약에 촉진지구 지구 조성하는 사업자가 되었을 때는요, 지구만 조성을 해야지 주택 건설은 못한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3번 질문도 맞습니다. 자, 또 4번 보시면 촉진지구 내에서 국유지 등을 제외한 50% 이상의 동의받은 자는 제한자가 될 수 있고, 제한을 해서 지구 지정이 되어지면 제한을 한 자를 우선적으로 시행자 지정을 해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2번만 X네요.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제 민간 임대주택의 임대 조건에 대한 설명입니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네요. 자, 민간 임대에서의 임대 조건은요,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은 공공적인 지원을 받기 때문에 임대료 결정이라든지 임차인에 관한 선정 등은 다 법률에서 정한 기준으로 정합니다. 하지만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와 단기 민간 임대는요, 임대사업자가 알아서 정할 수 있다 해서 1번 지문 맞습니다. 그리고 한 단지 안에서 30호 이상의 임대주택을 건설 또는 매입하는 임대사업자는요, 최초의 임차인 모집을 할 때는요, 30일이 아닙니다. 10일 전까지 임차인 모집에 대한 사항을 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번 X네요. 30일은 뭐가 나옵니까? 100호 이상의 임대사업자가 조건을 변경할 때 그때 30일 전에 미리 신고한다고 하죠. 그때 30일 나오고, 최초 임차인 모집하는 30호 이상의 좀 규모 큰 임대사업자는 10일 전까지 임대 조건을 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번 X입니다. 자, 요 신고하면 7일 안에 신고 수리 여부를 알려준다라고 합니다. 말이 없으면 수리가 된 걸로 간주한다. 다음날. 또 4번 보시면은요, 임대사업자는요, 원래 임대 의무기간 10년, 또 10년, 또 6년 안에 딴 데 양도할 수 없다가 기본 원칙입니다. 하지만요, 시군구청한테 신고를 하면은요, 임대사업자끼리는 항상 양도할 수 있고 포괄적으로 다 승계하게 됩니다. 4번 질문 맞습니다. 임대사업자가 임대 의무기간 10년 경과가 되고 난 이후에 양도할 때도 물론 신고를 해야 돼. 신고해야 되는데, 양도받은 자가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나 임대사업자 안 하겠다 할 때는요, 따로 포괄적 승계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 임대로 하든지 뭐 지가 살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양도받은 자도 임대사업자 등록할 때는 똑같이 포괄적 승계를 하게 돼 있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5번 질문 또 맞는 표현입니다. 자, 또 2번 문제 갑니다. 임대 조건 또 설명이네요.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습니다. 자, 우리가 임대료 결정할 때 보시면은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와 단기 민간 임대는 임대사업자가 알아서 정할 수 있고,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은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해서 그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준 범위 안에서 임대사업자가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준 임대료라죠. 표준 임대료. 이것은요, 공공임대에서 나오는 말이죠. 그래서 1번 지문 X네요. 공공임대주택일 때 한해서 최초의 임대료는 표준 임대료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민간임대에 대한 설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장기 공공지원 민간임대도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준 안에서 임대사업자가 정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표준 임대료는 공공지원할 때만 나오는 말입니다. 그래서 1번 지문 X입니다.
자, 임대사업자들 공공이나 민간 똑같죠. 임대 의무기간 안에 임대료 총액 연 한 번씩 5% 내에서 총액할 수 있죠. 그래서 2번도 맞고요. 근데 장기 일반 민간 임대라든지 단기 민간 임대는요, 10년, 6년 경과되어지면 그 뒤에 임대료의 총액 부분들은 연 5%가 아니고 상당수 많이 30%, 40% 이렇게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공지원 민간 임대로 계속할 때는요, 10년 의무기간 경과되어도 공공지원이면 똑같은 청약 비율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3번 지문도 맞습니다. 자, 임대료 총액 1년에 한 번씩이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는 20분의 1, 즉 0.5% 초과할 수 없죠. 맞는 말이고, 임대료는요, 현금으로 받을 수도 있고 신용카드나 직불카드 등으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번 질문도 맞습니다. 자, 우리 민간 임대에서는요, 이것이 건설이든 매입이든 한 개든 100개든 다 무조건 다 보증에 의무적으로 다 가입을 하게 되어 있죠. 보증 가입 시기만 차이 나지 보증은 다 가입을 합니다. 자, 1번 보시면은요, 민간 건설 임대주택이거나 분양주택을 전부 통째로 매입을 한 임대사업자는요, 사용검사 신청을 한 날부터 보증 가입의 의무가 있습니다. 임대사업자 등도 말소할 때까지. 자, 보증 가입할 때는 원칙은 임대보증금에 대한 전액으로 가입하죠. 그렇지만 임대 임차인을 좀 보호를 해준 임대사업자는요, 100분의 60% 내에서 어떤 조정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죠. 자, 3번 지문 X네요. 임대 보증가입 수수료는요, 임대사업자 75%, 임차인 25% 부담을 하죠. 그래서 요 지문도 여러 번 나왔었죠. 3번 지문 X입니다. 보증 수수료는요, 임대사업자가 납부를 하는데 임차인 부담 부분들은 임대료 받을 때 포함해서 징수해서 이제 납부를 합니다. 그래서 맞고요. 분할 납부를 할 때에 보시면은요, 매 1년이 되는 날까지 납부하게 돼 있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한번 읽어만 보십시오. 자, 다음 페이지 4번 문제입니다. 임대차 계약에 대한 설명이네요. 임차인을 선정했으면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이때 보시면은요, 국토교통부령에 첨부가 되어져 있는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써야 됩니다. 맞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 1개월 아니죠. 3개월이죠. 3개월 안에 임대차 그 신고서를 첨부해서 임대차 계약서를 첨부해서 신고서의 일정 양식을 기재해서 신고하게 되어 있죠. 임대차 계약 체결 3개월입니다. 공공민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2번 질문 X입니다. 자, 그런데 100세대 이상의 규모 큰 임대사업자가 조건을 변경해서 임대를 하고자 할 때는요, 변경 예정일 1개월 전까지 미리 신고를 하죠. 이 검토해 본 결과 임대료 총액 부분들이 법령을 초과했다고 인정이 딱 되어지면 조정을 공고할 수 있다. 이 공고받으면 10일 안에 재신고하라. 이 신고를 안 하면 이제 임대사업자 그 신고를 수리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 해서 임대사업 못하게 하겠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2번 지문 X네요.
자, 임대차 계약서에 포함될 내용들이 있죠. 참 많습니다. 임대료, 임대료 증액에 관한 사항들, 임대보증에 가입한 사항들 다 가입 기재합니다. 또 선순위 담보권 등 또 국세 체납 사실 등에 관한 권리관계에 관한 사항도 기재를 하죠. 요걸 설명하기 위해서 선순위 담보권에 대해서는요, 등기부 등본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납세 확인서 증을 발급받아서 제시해야 되겠죠. 또 임대 의무기간 남은 기간, 이 말은요, 임대 의무기간은 10년, 뭐 6년이지만 계약은 2년마다 갱신하죠. 그래서 계약을 갱신할 때마다 10년 남았다, 8년 남았다, 4년 남았다라는 것을 또 기재를 합니다. 계약서 쓸 때마다. 근데 민간 매입 임대일 때 이 대출 받은 금액이, 집을 살 때 받은 대출금 금액, 이것은요, 신고서에 적을 양식이지 임대차 계약서에 쓸 사항이 아니죠. 그래서 요거하고 준주택일 때 임차인 현황 등은 다 신고서에 쓸 사항들입니다. 구분해야 됩니다. 자, 6번입니다. 자, 임대차 계약을 계속 갱신을 해갈 때 재계약 거절하거나 중간에 해지도 할 수 있죠. 그 사유가 참 많죠. 그 사유가 아닌 것이 무엇이냐랍니다. 거짓 부정일 때 그렇다. 문제였고요. 2번 질문도 시험에 잘 뜨죠. 임대사업자의 책임이 없는데 입주 의무기한 개시 3개월 돼도 입주 안 한다 할 때 계약 해지합니다. 그 다음에 또 3번 상에도 잘 뜨죠. 월 임대료 3개월 이상 연체가 아니죠. 우리가 3개월 연체 나오면 대부분 다 연속자가 붙는 연체죠. 연속자가 붙는 연체. 이거 말고 공공임대 가시면 분양 전환금은 3개월 이상 연체지만 민간임대부터 공공임대 다 임대료는 다 3개월 이상 연속 연체란 부분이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3번 질문이 X입니다. 보시고요. 7번 문제 갑니다. 임대조건 신고할 때 표준 임대차 계약서 첨부하죠. 또 신고서에 1단의 사항들도 기재합니다. 기재할 때 보시면 1, 2, 3번, 1번, 2번 요 사항들 기재합니다. 또 민간 매입 임대일 때 소유권 취득을 위해서 받은 대출 금액도 신고서에 기재합니다. 임차인 현황 준주택일 때 기재합니다. 남은 기한 있죠. 이것은 임대차 계약서에 기재할 사항이지 신고서에 기재할 사항이 아니다. 그래서 신고서에 적을 사항들과 임대차 계약서에 기재할 사항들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민간 임대의 관리편도 중요하죠. 관리편 등장하는데 요 사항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